Why am I looking at you? You're a picture in a frame. I make believe you're next to me. Okay, 금강. 대청댐입니다. <laughs> <laughs> 아주 그냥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와, 대청. 와, 그 옆에 보셔야 되는데. 참. <목소리가> 어. 이 사진으로 보는 것 보다 영상으로 실제로 보면 너 멋진다 진짜, 진짜. <목소리가> 아, 아, 그렇죠. <목소리가> 자 이제 다시 가보겠습니다 요 두번째 요 다이� g r e e 를 들고 올라가야 돼. In a loveless fantasy, when somebody really is waiting up there for me. Why am I looking at you? I've enjoyed the years I've wasted, but the time has come to face the fact that none of what I see is true. So I'm gonna stop looking at you. Oh, I'm gonna stop looking at you. 여기는 대전인 것 같습니다. 아, 청세 대전까지 왔습니다. 아 세종 이제 세종으로 가고 있습니다. 세종, 세종, 현위치 세종입니다. 세종. 그래서 대전이 아니라 세종. 세종시 세종. 건물들이에요. 아, 그 가고 있는데 못 따라잡겠네요. 너무 추중창이고. 보면 충청북도 충청북도 한도면 청주를 니 청주야 뭔 소리야지도 oh. 뭘뭐 이렇게 멀리 가셨지? 아, 경치 좋습니다. Why am I looking at you? I've enjoyed the years I've wasted. But the time has come to face the fact. None of what I see is true. So I'm gonna stop looking at you. Oh, oh, oh I'm gonna stop looking at you.

관강하고또 그입니다. 와오차차 다리 밑으로 되어 있는 자전거 도로인 것 같습니다. 와와 이런 이런 데도 있네요. 와 나고 됐습니다. 아, 지금 일행 먼저 가셨는데 아, 전 나고 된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파란 선만 따라가면 아, 끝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파란 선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 아무도 와 아, 나고 됐습니다. 여기가 어디 어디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데 아, 경치는 좋네요. 세종시까지 4.5km 남았다는데, 오늘 부역까지 간답니다. 이제 여기가, 그럼 세종시내겠죠? 세종시 빛겠죠 세종시내까지 4.5km 남았으니까. 아 진짜, 진짜 너무 힘들다. 쉬지도 않고. 이거, 자전거 종주 여행이 아니라, 와. 자전거 훈련입니다, 훈련. 아, 진짜, 너무, 아이고. 네! 아, 저 다리로 갔습니다 지금 아, 저기 다리로 다리 다리 y you got to 다 e e 와 진짜 y 전... 저기 있는 아, 최대한 빨리 가보겠습니다. 아, 금강! 금강입니다. 갔다 아, 나았습니다 갔다 아, 나습니다 지금 아, 갔다 남았습니다. 갔다 아, 남았습니다. 아, 저 앞에 가시는데. 아 천천히 시 네? 어떡거 여기 뭐야? 아네풍류자라고보이는것 같습니다 아 진짜 따라오는중은 같습니다 I've enjoyed the years I've wasted But the time has come to face the fact That none of what I see is true So I'm gonna stop lookin' g at you 아 이거 시내... 이렇게 성이 <서> 있습니다 공산성이요? <놀람> <놀람> 저랑 있으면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웃음> 천천히, <웃음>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니다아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 와... 이제 부여까지 가고 있습니다. 부여까지 16km 남았습니다 공주보에서 부여까지 16km. 오늘 부여 끝까지 갑니다. 아, 지금도 해가졌습니다 지금 시각은 5시 30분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힘듭니다. 허리 조이 잘 먹었어요. 쉬지도 않습니다 계속, 계속 그냥 페달만 계속 갑니다 아되대니다대단합다 이따가 계속 니다 계속 합니다 아, 안녕 슈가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게 자전거 길입니다. 하 아무도 안 들어오네요. 안, 아무도 안 들어와도 난 레스코 그냥 무작정 가는 겁니다. 어디인지도 모르고.

못 따라가겠습니다 홍철과장님 저는 두 손을 놓고 타고 있습니다 왜냐면 잘 타니까요 저두손 맞습니다 왜냐면 잘 타니까요 자전거를 잘 탑니다 저번두손 놓고 타기 두손 놓고 부산까지 가기. 지금부터 부산까지 가겠습니다. 아! 드럽게 힘드네. 멧돼지라도 나오면 씻따라 잡아야지. 자전거 길 누가 만든 거죠? 자전거는 누가 만든 거죠? 아. 자, 여러분들 차 탑시다, 차. 그거를 뒤를 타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아 죽겠다 진짜 아 강의 아 뒤지겠습니다 지금 100km 타것 같아 100km 아 힘들어 켜놓고 있으면 누가 들고 있지? 자, 전두손 놓고 탑니다. 그죠? 잘잘 타니까요. 자, 타면서 밥도 먹을 수 있습니다. 배그도 할수 있어요, 배그. 모바일 배그. 근데 진짜 여기가 어디냐면... 아, 부여입니다. 부여... 청주부터 부여까지 왔으니 한 100, 1 0 0 k m 넘온것 같습니다. 코피 아 터지겠네. 아, 달리자야 아무도. 이거 어떻게 가냐 홍정까지 자전거 타고 재미도 없어요. 자전거만 계속 타는 겁니다. 뭐 자전거 타면서 뭐할 것도 아... 싶겠어요. 지금 어이 근처 지구대에 연락해가지고 아저좀 제발 좀 잡아가 달라고 좀 얘기해 주세요. 하이바 안 썼다고. 경찰차 타고 집에 좀 가기. 아, 하이바 안 썼다고. 지구대 연락해서 전 잡아가달라고 해주세요. 아, 죽겠습니다, 진짜. 이런. 언제 가? 언제 끝나? 어씨, 내리봐! 이제 오르마! 아. 오르막! <목소리가> 아! 허벅지 터지겠네. 난 누구인가, 여기, 어딘아 n e x 생을 해야겠네 여기서 아무도 없습니다. 저 혼자 가는 겁니다. 두손 놓고 가는 거죠 뭐. 아뭐 재미도 없습니다 지금. 그럼 뭐? 뭐 아무도 없습니다. Pamela, Pamela, t h 도 chicken. Why am I looking at y o r e c e in a frame. I make believe you're next to me, but I know it's not the same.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3탄을 많이 기대해주세요.